와, 대전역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오네. 자, 디하 반갑습니다, 디플라입니다. 여러분, 대전에 왔습니다. 대전 하면은 빵의 나라 바로 성심당이 있는 곳이죠. 그래갖고 저도 이렇게 성심당을 힘들게 샀습니다. 축구장으로 가야 될 시간이 다가왔고 대전 월드컵 경기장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하철을 다시 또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선선하고 오늘 정말 축구 보기 좋은 날씨입니다. 자, 경기장에서 뵙겠습니다. 자, 경기장 가기 전에 여기서 고기 좀 먹고 가겠습니다. 백화점 옆에 있는 근돈입니다. 경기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10월달이 이제 다 돼가서 하는지 해가 이제 빨리 넘어갑니다. 와, 경기장 쪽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 농수산 뭐 도매시장인가? 지나가는데 와, 진짜 크네. 가는 길도 특이하네. 아, 여러분, 오늘 제가 여기 또 와야 되는 이유가 저겁니다. 영웅시대. 와, 버스 많이 왔네. 자, 그리고 이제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이제 대전 월드컵 경기장입니다. 자, 여러분, 대전 월드컵 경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오늘 굳이 여기까지 온 이유가 딱 두 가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대구가 수원FC, 김천 다 잡았죠. 그래서 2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3연승 하는 거를 보기 위해서 이 대전에 먼 길을 왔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오늘 저의 유튜브에 아주 큰 힘이 되어 주었던 이 임영웅 님이 오십니다. 그래서 영웅시대, 그 다음 이제 이 저를 비롯한 임영웅의 팬들이 굉장히 많이 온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갖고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영웅시대 버스도 오고 막 전국에 어디서 다 온 것 같은데 이제 그분을 보려고 이제 저도 왔습니다. 왜냐? 저는 이제 재작년인가? 아, 작년이죠. 그 서울이랑 할 때 그때 원정 갔는데 때마침 대구FC가 경기를 하는 바람에 제가 거기서 임영웅 영상을 찍었는데 이 대박을 탔어요. 떡상을 했었는데 오늘도 그거를 좀 목적을 좀 이뤄보려고 오늘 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는 둘째치고 일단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건 오늘 승점 3점입니다. 떨어질 뻔했던 그 절벽 근처에서 이 조금 올라왔단 말이에요. 오늘까지 이겨주면은 조금 희망이 있을 것 같다. 우리는 지금 기세 좋단 말이에요. 오늘 정말 승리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왠지 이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보는 이 승부 예측을 해보자면 오늘은 2대0 아니면 2대1로 이기고 움직이는 동상이 한 골 넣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LH 한 골 넣을 때 왔어요. 이제 LH가 또 한 골 넣어서 공격수가 두 골을 딱 넣고 이제 깔끔하게 3연승하는 그런 그림이 저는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궁금하니까 빨리 이제 경기장 가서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이겨야지. 제발. 오, 제발 좀. 후반전도 뭔가 뭐 정치인 빠지고 이제 박대원 들어가가지고 이제 쇠가 빠지게 뛰어댕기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한 골 정도를 좀 넣어서 승기를 좀 굳혀 나갈 수 있는 그런 수원FC 같은 그런 했을 때 경기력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너무 설레발인가? 아, 이제 이겨야지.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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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지. 자, 왔습니다. 오, 짱이다.
그룹 광고 모델 히어로 가수 임영웅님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임영웅.
둘, 셋, 골! 우리 임영웅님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
여러분, 여기가 2002년 그 월드컵 대한민국과 이탈리아 경기가 있었던 경기장인데 여기서 꿈은 이루어진다라는 피켓을 걸었었죠. 오늘 우리의 3연승 꿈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이 대전입니다. 가자!
승리의 전반전.
자, 월드컵 경기장에서 먹는 성심당 빵입니다. 튀김 소보루. 자, 이제 명란 바게트입니다. 우와, 오, 맛있겠다. 역시 킹심당, 역시 빵의 나라. 와, 와, 여기 명란 발린 거 보세요 여러분. 와, 기가 막힙니다. 하이, 오늘도 한 골 넣어도 아, 또 전마가 공 잡나?
야! 저건 너무 무리수 아이가.
아니, 가운데 비었잖아.
길어주지.
저기도 있고.
에이.
손흥민 영상 한 100번 보고 온나? 그러면 골 넣을 수 있다. 나이스!
그냥 나가게 해도 되는데.
첫 번째 골의 주인공 낭만의 상징 마사!
맞아.
대전 골!
와, 딴짓하고 있는데 주민규가 바로 골 넣네요.
팬 여러분, 다시 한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수비 패스미스. 아, 이건 또 카이오의 실책이네. 벌써 2대0이네. 제가 이 2대0을 말한 게 아니었거든요. 오우, 야씨, 들어갈 뻔했다. 아, 막 정신 안 차리나.
부탁드립니다.
아, 대구. 아,
이 자리에 올 때까지
또 착잡하네. 내가 오고 나니까 귀신같이 경기력이 별로가 되네. 아, 수비가 갑자기 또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또 안 좋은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 우리가 세 골을 넣어야지. 3대2 역전승.
여러분 다시 한번 입장하고 있는 우리 임영웅님에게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세요.
아! 저게 막힌다고. 와. 와! 한태희 막았다. 와. 아, 일단 한태희 선수는 일어났습니다. 천만 다행입니다. 저 골포스트에 이제 부딪혔는데, 어우, 진짜 다행이에요. 다치면 안 됩니다.
대전 골!
네, 4대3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4골 넣어야 돼요. 이제 우리 여기 진영에서 이제 4골 넣어서 우리 4번 기쁘게 해주면 돼. 뭐 안 어렵잖아. 할 수 있잖아.
들의 관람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지정된 자리에서
와! 아! 저게 또 안 들어가. 아우, 속 터진다. 와. 자, 진짜 한 골 가자. 가자! 야! 좋아! 야! 우! 나이스! 좋아! 그러니까 아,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진짜 확실히 뚝배기가 한 골 넣은 거냐? 맞는 것 같은데? 자, 오랜만에 에드가가 나와서 한 골 넣어줍니다. 야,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다. 자, 일단 대구가 만회골 한 골 넣어서 3대1로 따라갑니다. 와, 진짜 이기적이다. 적어도 그냥 패스만 해주면 넣는 건데. 와, 나이스 한테. 와, <laughs> 한테 미쳤다. 와. <laughs> 진짜 저렇게 해야지. 야! 잘했다. 잘했다. 와, 이게 들어간다고. 와, 김현준, 와, 기가 막히게 찼다.
하나은행 K리그1 2025 30라운드 오늘 경기의 승리팀은 너무나 자랑스러운 그 이름 대전입니다.
후반전은 진짜 거의 반코트급으로 게임을 했어요. 그 마지막 그 한 컷이 굉장히 아쉬웠고, 아, 진짜 너무 아쉽습니다. 오늘은 고생했다 진짜. 여기서 만약에 이겼으면 승점 6점 차로 또 따라갈 수 있는 건데, 그게 안 되네요. 3연승의 꿈은 개같이 망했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울산 경기가 또 남아있습니다. 대팍에서 하는 경기고 제가 갑니다. 또 그때 또 여러분들께 인사드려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전과 대구의 경기는 대전이 3대2로 이겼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대박 디플라였습니다.
아, 좋겠다, 이겨서. 아, 씨. 부럽다.